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미 기도할 줄 알았습니다. 유대인들, 열심한 유대인들은 기도하는 법을 잘 알고 있어야만 했습니다. 이미 율법에서 정한 기도들입니다. 모든 신의를 잇는 유대인들은 매일 기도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기도하는 모습을 본 제자들은 그분을 찾아가서 간청합니다. 주님, 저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왜 그랬을까요? 왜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간청했을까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왜 기도를 가르치셔야 한다는 말이었을까요? 즉, 예수님의 모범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온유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겸손하셨고 착하셨고 많은 느낌을 가지고 계셨고, 애정을 가지셨고, 친절하셨고, 모든 사람들을 향한 호의를 보이셨고, 도움을 필요로 하는 이들에게는 언제나 준비되어 있는 분이셨습니다. 바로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제자들이 눈치챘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온유하신 분, 온유하는 모습, 기쁜 모습, 부드러운 모습, 그러한 모든 모습들이 예수님의 얼굴을 통해서 투영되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뒤에 그리고 기도 중에 그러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동안 이러한 모든 것들을 그들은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동안 거룩하신 하느님께서 함께 하심을 그들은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중에 예수님께서 타볼 산에서 변모하십니다. 제자들은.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십사 청합니다 예수님 같은 경험을 하고자 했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의 존재를 느끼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의 평화를 누리고 싶었고 그 온유함과 그 겸손함과 자신들의 삶 안에서의 기쁨을 누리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유감스럽게도 현대의 기도는 대단히 큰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많은 그리스오교 신자들에게는 기도가 위기로 전락해버렸습니다 현대라고 하는 이 세상 라디오나 텔레비전이나 인터넷 등등의 수단을 통해서 우리 모두는 세상 곳곳으로부터 아주 다양한 인포메이션의 폭격을 받고 있습니다 특별히 현대인들, 그 중에서도 젊은이들은 그렇기 때문에 기도를 향한 느낌이나 기도하고 싶다는 생각을 손실했습니다. 많은 젊은이들, 특히 견진 성사 이후에, 이후에 많은 젊은이들이 더 이상 성당에 오지 않습니다. 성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기도하고 싶지만 여러 많은 일 때문에 바쁜 일들 때문에 기도할 시간이 없다라고들 말합니다. 시간이 없다라고 합니다. 어떤 기도를 봉헌하든 이 어른들 즉 성인들은 유감스럽지만 시간이 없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기도를 적게 하면 할수록 자신들의 믿음이 점차 작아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좀더 진지하게 기도를 시작하고 조금씩 더 하면 할수록 그 기도는 더 건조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건조함을 느끼는 것 같고 기도하면 할수록 하느님께서 내 청을 들어주시지 않는 것 같다 라고들 말합니다. 그래서 쓸데없는 기도를 한것 같다. 중병을 앓고 있는데 열심히 기도했지만 나의 간청을 들어주시지 않는다. 도움을, 많은 어려움 속에서 도움을 청했지만, 하느님은 귀를 막고 계신다. 그런 것 같다. 라고들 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런 우리들의 기도의 위기를 이미 감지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 복음은 우리들을 격려하는 말씀입니다. 우리들에게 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사람이 끝까지 요구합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요구합니다. 그 집의 문이 열릴 때까지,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을 때까지 이 사람은 끈질기게 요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약속해주셨습니다. 우리들의 모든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다. 하지만 하느님께서 우리들의 모든 청, 각각의 청들을 다 들어주신다 우리가 원하는 그 시간에 즉각적으로 들어주신다 이런 말씀을 하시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은 자주 하느님께 드리는 청이 자주 형식적이거나 이기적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청하여라 주실 것이다 찾아라 얻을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어떤 특별한 개별적인 것에 관한 언급이 아니라 훨씬 더 깊이 있는 현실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부분을 제대로 이해해야 합니다. 즉, 하느님의 나라와 하느님의 관점에서 이 말씀을 이해해야 합니다. 오늘 복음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약속해 주시는 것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성령을 보내주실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청하는 이들에게 성령을 청하는 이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실 것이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자들이 기도하는 중에 자신의 마음을 조신 하느님께 개방합니다. 그 순간 거룩하신 하느님의 현존을 체감합니다. 바로 이렇게. 프란치스, 교황 프란치스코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느님께서 우리들에게 보내주시는 은총은 우체부를 통해서 보내는 것이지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하느님 스스로 그 은총을 우리들에게 직접 주신다. 그분께서 직접 우리들에게 전달해 주신다라고 했습니다. 하느님의 현조는한 사람의 은총을 가득 받고 있을 때, 즉 그러한 은총 지위에 있을 때, 자신의 이기심으로부터 완전히 나와 있을 때, 하느님의 현존을 느낍니다. 또 자신의 사랑을 사람들에게 나누고 자신의 믿음을 사람들에게 소통할 때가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 제자들 앞에서 하신 것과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은 예수님께 주님 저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간청 하였던 것입니다 우리는 자주 고회소 에서 슬픈 스토리들을 됐습니다 이런 말들을 합니다 자신들의 믿음이 위기에 처해 있다 기도가 너무나 건조하다 또 기도는 하지만 아무것도 느끼지 못한다라는 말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하시는 하는 이러한 말들 그들은 기도를 다 알고 있습니다. 염경기도입니다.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그들에게는 신실한 신자로서의 경험이 필요합니다. 자신들의 경험을 바탕으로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염경기도나 형식적인 암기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는 상태, 확신을 지닌 기도는 자신들의 영혼을 깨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것처럼 말입니다. 최근 몇몇 신자들이 먼 곳으로 여행을 떠나야, 떠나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피정을 하러 간다거나 혹은 기도. 회에 가기 위해서 버스를 타고 멀리 떠나곤 합니다. 그들은 이런 식으로 순례를 하러 가는 거죠. 하지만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더 중요한 것은. 증거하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증인이 필요합니다. 그런 피정을 지도하고 기도 모임을 이끌고 기도회를 이끄는 그런 멋진 강사들, 강연을 하는 사람들, 가르침을 하는 사람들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 곳에 가서 그런 말씀을 듣고 가르침을 들었던 사람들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금방 실망해버립니다. 영적 지도자들 혹은 자신들의 이런 가르침을 하는 강사들, 그들은 그들은 훨씬 더 돈이 많고 훨씬 더 좋은 자동차를 몰고 다니고 훨씬 더 자신들의 명예와 자신들의 영광을 위해서 이런 일들을 합니다. 그래서 찾아와서 그런 말씀을 듣는 그런 단순한 순수한 신자들을 돌보고 영적으로 참으로 진심으로 하느님의 사랑으로 돌보기보다는 자신들의 명예를 위해서 강의를 하고 가르침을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때문에 실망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 이 현대에서 우리들이 감수해야 하는 것들 중에 하나입니다. 교형자매 여러분, 참 기도의 참 증인들은 다름 아닌 말로 가르치는 사람들이 아니라 기도하면서도 아무 것도 요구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기도하면서 누군가를 찾는 것입니다. 하느님 자체를 찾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기도 안에서 하느님을 찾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성당 안에서 혹은 운전을 하면서 자연을 산책하면서 그들은 기도하면서 의식적으로 거룩하신 하느님의 현존 안으로 빨려 들어가므로써 하느님이 좋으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정말 좋으신 하느님이구나라고 경탄에 맞지 않습니다. 그분의 음성의 귀기울입니다. 그러므로써 하느님의 원의를 발견하게 됩니다. 자기 자신을 향한 하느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이죠. 즉 참기도 하느님을 찾을 때 그렇습니다. 구체적으로 기도 안에서 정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곧 매일의 빵, 매일상의 빵을 찾는 것입니다. 매일의 용서를 찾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죄인들이기 때문이죠. 참 증인들, 기도의 참 증인들은. 겸손하게 살아갑니다 검소하게 살아갑니다 침묵 속에 살아갑니다 겸손하게 살아가고 너무나도 단순한 생활을 합니다 그래서 하느님의 섭리에 자신의 삶 매일상의 삶을 맡기는 사람들 근검절약하고 검소한 사람들 이웃을 향해서는 언제나 관대한 사람들 이 창조 세계를 향해서 그, 창조 세계를 향한 그들의 관점은 관대합니다. 신자이건 신자가 아니건 모든 이들에게 관대한 사람이 참 기도의 증인들입니다. 자신들의 그 신실함과 온유함과 침착함과 기쁨을 그들은 기도를 하면서 스스로 알아보고 인정합니다. 그러나 기도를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 혹은 신자가 아닌 사람, 기도의 위기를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신실하게 기도하는 사람들을 보았을 때 다릅니다. 아니 달라집니다. 그리고 그들도 이런 모범을 본후 삶의 어려움 속에서 자신들의 시선은 하늘을 향해 있을 것입니다. 누군가를 찾을 것입니다. 즉 절대자 하느님입니다. 양손을 하늘로 높이 들어올리고 그러면서 자신들의 마음을 하늘로 들어올리면서. 간청하고 탄원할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라고 말입니다. 아멘.